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Happy Play Ground의 황코치입니다. 오늘은 축구를 즐기는 방법에서 과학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축구공의 발전입니다. 천구백구십 년대에는 고무와 가죽을 이용해서 축구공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완전한 구 형태가 아니고 또 물이 잘 흡수돼서 공이 많이 무거워졌다고 합니다. 천구백칠십 년에서 이천이 년까지 월드컵 기준으로 공이 한 단계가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바로 우리가 흔히 아는 오각형 그리고 육각형 같은 패널을 이용해서 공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월드컵 기준으로 이천이 년까지 육각형 스무 개의 패널, 오각형 열두 개의 패널, 총 서른두 개의 패널로 공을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완전한 구 형태가 아니었습니다. 여러 장의 가죽을 이어서 붙이면 가죽 사이에 이음새 부분 때문에 완벽한 구 형태를 갖추기 어렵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패널이 적으면 적을수록 완벽한 구 형태를 갖춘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천육 년 독일 월드컵에서 혁신적인 공이 나옵니다. 바로 팀 가이스트라는 축구공입니다. 이 팀 가이스트 축구공은 패널이 무려 열네 개로 줄어듭니다. 그 당시만 하더라도 정말로 혁신적인 축구공이라고 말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천십 년 남아공 월드컵 때 썼던 자블라니 공입니다. 이 자블라니 공은 절, 거의 절반 가까이 줄어든 일곱 개의 패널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그리고 지금 현재 쓰고 있는 브라즈카 그리고 델스타 십팔 축구공은 무려 패널이 여섯 개라고 합니다. 이천이 년부터 현재까지 서른두 개의 패널에서 여섯 개의 패널로 줄어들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이젠 스포츠 과학이 정말로 중요해졌다는 것을 뜻합니다. 이렇게 축구공의 발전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계속해서 축구 과학에 대해서 올릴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꼭 좋게 봐주시고 댓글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Happy Play Ground의 황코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